아, 왜 관절이 굳는다고 말하는 줄 알겠네요. 이제는 저녁에 잠도 좀 잘 자고 통증도 많이 가라앉았어요. 그리고 씻을 때도 팔을 조금 움직이는 게, 그러니까 움직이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치볼을 끼고 할 때 이렇게 살짝 움직임을 가졌을 때 아픈 것도 조금 좀 덜해요. 자, 이제 빼볼게요. 와, 시원해라. 자, 오늘은 베개를 가로로 놨어요. 왜냐면 이렇게 손목을 좀 피고 싶어서요. 손목을 이렇게 쭉 폈더니 시원해서. 자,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지금 한 열흘 정도 지났는데 제가 움직이는 모습이 많이 자유로우셨죠. 물론 이렇게 틀 때는 안에서 통증이 좀 있기는 해요. 그래도 훨씬 부드러워졌어요. 그리고 팔꿈치 움직일 때 어깨에 미치는 그 충격도 좀 덜하고요. 그리고 처음에 한 5일 정도 됐을 때 제가 바깥에 뭐 사러 갈 일이 있어서 슈퍼에 다녀왔는데 이 걸음을 걸을 때마다 쿵쿵 울리는 그 충격이 어깨에 가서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걷고 왔는데 어깨가 아파서 한참 쉬었어요. 근데 지금은 저 오전에 저희 아들 데리고 피부과 갔다 왔는데 한 왕복 한 25분 정도 걸었는데 아프지 않아요. 그 정도로. 그리고 팔꿈치를 이렇게 펴주지 않으면 오히려 불편해요. 그래서 자기 전에도 수시로 펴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관절이 굳지 않도록 수시로 아프지 않은 범위 내에서 펴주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. 조금 아까 팔꿈치 폈다 접었다 하는 동작을 하면서 손목 운동도 충분히 해줬고요. 자, 운동하기 전에 따뜻한 바람으로 근육 이완.
자, 그리고 저 줄 되게 짧게 맸죠? 이만큼. 왜냐면 이게 이만큼 갔을 때 이 오른손이 여기 있으면 당기고 싶어도 더 못 당기더라고요. 그래서 짧게 맸어요. 왜냐면 얘는 이만큼 와도 오른손은 사실 멀쩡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가거든요. 자, 해볼게요. 반드시 어깨에 걸리는 게 있으면 너무 아파요. 자, 이렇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이고, 팔. 자, 처음에는 끝까지 올라가는 거는 여기까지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조금 더 많이. 자, 세 번째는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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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펼게요. 세 번째는. 자, 확실히 이게 팔은 하면 할수록 부드러워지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첫 번째, 두 번째 한참 구부러져 있다 펼 때가 이제 위에 올라가는 각도가 아프고요. 밑에서 올라가는 건 많이 좋아졌네요. 자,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번에는 상체를 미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. 많이 용됐네요. 제가 하면서도 느끼네요. 자, 끝까지 갔어요. 끝까지 가서, 자, 오른손도 한번 바꿔 잡아볼까요? 조금 더. 자, 여기서 가슴 앞으로. 자, 조금만 더 밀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로 선물같은시간에 응원을 보내주세요.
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안 아프니까 좀 할만하네요.
이제 아침, 점심, 저녁 자기 전까지는 아니어도 요 상태면 아침, 저녁 수 번? 한 10번은 가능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후. 아이고, 내려올 때 조금 아프네요. 그래도 통증이 이 정도면 많이 가라앉았어요. 아이고. 자, 이제 빨리 보조개 안으로 넣을게요. 아이고, 아파라. 자, 제가 의사 선생님 말 잘 듣는다 그랬잖아요. 하고 나서 바로 아이스팩. 아이고, 여기를 내려야지. 너무 또 상처에 차가운 게 닿으면 아프더라고요. 아이고. 자, 이렇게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오늘도 12일차 재활을 <laughs> 마칠게요.